조선 초 이방원 집권 중 일어난 일이다. 평범한 옷으로 갈아입고 민가에 시찰을 나간 이방원, 저작거리를 돌고 있는데 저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린다.
주상전하의 긴급 어명이오. 특별 세금으로 쌀 열가마니 바로 내놓으시오. 어명이라니까 안 내놓으면 곤장형이오.
엥, 이방원은 당황해서 내가 언제 저런 걸 시켜지 하고 한참 생각했다. 이것이 조선에 일어난 최초의 보이스피싱이었다. 이 가짜 문서로 사기를 치고 다니는 사기꾼들로 인해 집 잃고 땅도 잃고 심지어 노비 문서에 서명까지 했어. 추노꾼들이 잡으러 오는 지경까지 이르게 된다. 이방원은 당시 검달 종장급 호조판서를 호출해.
아니 대체 왜 속는 거야? 문서에 써있는 내용은 완전 엉터리잖아.
전하, 백성들은 한자를 모르기 때문에 문서를 들이밀고 강압적으로 압박하면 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
이렇게 가짜 문서로 인해서 조선의 큰 사회 문제로 떠오르게 되어 이방원은 어명을 내렸어.
이제부터 관에서 쓰는 도장들을 위조하지 못하게 새로 제작하라.
며칠 후 호조판서가 급하게 달려왔어.
전하, 사기꾼들이 아니 글쎄 새 도장도 베껴버렸답니다. 아이고.
아니 이런 미친놈들을 봤나. 도장을 더 복잡하고 어렵게 무늬를 만들어라.
아무리 시일이 지나도 사기꾼들은 똑같이 도장을 위조해서 오히려 이번에는 관청에서 조차 속는 경우도 발생했다. 다시 호조판서를 호출한 이방원.
자, 잘 들어봐봐. 앞으로 도장을 서류 한가운데 찍고 그 반을 찢어서 관청에 하나 나머지 하나 나누자. 그러면 나중에 대조해보면 바로 색출해낼 수 있을 거야.
그렇게 시행했지만 복잡하기만 하고 그 가운데 찍는 것까지 위조를 해버려서 전혀 통하지 않았다고 해. 이때 이 이방원은 자식들에게 이 위조 문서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물어봤어.
도장을 완전 복잡하게 만들면 해결되지 않을까? 아니면 사기꾼은 바로 사형. 충녕대군이 한번 말해보아라.
아무리 생각해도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닌 것 같아요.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
그럼 양녕대군이 한번 말해보아라.
아버지 소자도 가슴이 찢어집니다. 이럴 땐 풍류와 가무를 즐기시면서 머리를 식히시는 게.
하, 이 새끼가.
이방원의 고민은 깊어만 갔다. 조선초 한자를 모르는 백성들이 가짜서류에 속아서 고통받아. 이방원의 셋째 아들 충녕대군은 이때 결심한. 우리 백성들이 쉬운 우리 글을 가지고 읽고 쓰고 말하며 스스로를 지킬 수 있게 글을 만들어야겠어. 라고 세종이 왕위에 오르고 나서도 백성들이 글을 알 필요가 없다며 백성은 개돼지라고 얘기했던 신하들과 백성들이 글을 알면 우리가 피곤해진다고 말한 신하들을 모두 쳐내고 훈민정음 반포를 하게 되었다. 감사합니다. 세종대왕님.